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축구 정보를 전달해드리기 위해 찾아온 볼차는 사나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포항스틸 대 광주FC입니다. 먼저 포항은 최근 코리아컵 경기에서 2부 리그 김포에게 패배하며 전체적인 경기력 하락세를 드러냈다. 핵심 미드필더 오베르단의 발목 부상 이탈로 인해 중원 주도권 유지에 큰 타격을 입은 상태다. 한찬희가 빌드업 조율을 맡고 있지만 전개 템포 유지가 불안정하고 김인성과 이호재의 연계도 매끄럽지 않다. 특히 미드필드에서 볼 소유 시간이 줄어들면서 수비 라인과 공격 라인 간의 간격이 벌어지고 있으며 세컨드볼 대응에서도 밀리는 모습이 잦다. 전방 압박의 강도는 약화됐고 후방 빌드업도 흔들리는 상황에서 경기 주도권을 되찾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이어서 광주는 최근 아사니를 중심으로 측면 전개와 중거리 슈팅 중심의 공격 템포를 유지하며 날카로운 전술을 이어가고 있다. 아사니는 알바니아 국가대표 출신으로 왼발 인프런트킥 능력이 탁월하며 하프스페이스에서의 컷인 타이밍도 매우 정확하다. 최경록은 중원에서 볼 점유율을 높이며 템포를 조절하고 있으며 헤이스는 순간적인 위치 선정으로 골문 앞에서 마무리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광주는 수비 간격도 안정적이며 전방 압박과 후방 리커버리 사이의 밸런스가 잘 맞아 있는 상태다. 전체적으로 포항보다 템포 조절, 미드필드 장악, 공격 전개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다. 포항은 핵심 미드필더의 이탈로 중원에서 주도권을 상실했으며 전체적인 팀 전개도 무뎌진 흐름이다. 광주는 아사니 중심의 전개에서 날카로운 공격 루트를 형성하며 전술적인 안정감과 피니시 능력 모두에서 우위를 보이고 있다. 전체적인 전개 속도와 집중력에서 광주가 승기를 잡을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 경기는 대구FC 대 FC서울입니다. 먼저 대구는 박창현 감독 사임 이후 서동원 감독 대행 체제로 운영되고 있으나 장기화된 사령탑 공백으로 인해 팀 전술 정비와 경기 운영에서 흔들리는 흐름이 지속되고 있다. 에드가는 전방에서 제공권과 연계 능력을 갖춘 자원이지만 중원 연결이 원활하지 않아 고립되는 장면이 많다. 정치인은 중원에서 수비 가담과 볼 배급을 병행하지만 상대 압박이 강해질 경우 탈압박의 속도와 정확도에 아쉬움을 드러낸다. 특히 세징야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며 설령 출전한다 하더라도 몸 상태 완전치 않다는 점에서 경기 영향력은 기대하기 어렵다. 전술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불확실성이 짙은 상황에서 경기 주도권을 잡아내기는 쉽지 않은 흐름이다. 이어서 서울은 주중 코리아컵 경기에서 조영욱과 강성진이라는 금쪽이 자원들이 나란히 득점을 기록하며 대전 코레일을 상대로 2대1 승리를 거뒀다. 이로써 공격진 내 자신감이 회복되었고 조영욱과 강성진 모두 경기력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기성용은 서브 명단에 이름을 올리며 복귀 준비를 마쳤고 정승원도 정상 출전이 가능해지며 김기동 감독 입장에서는 오랜만에 100%에 가까운 전력을 가동할 수 있게 됐다. 린가드는 최전방에서 공격 전개를 리딩하며 루카스는 측면 돌파와 박스 진입에서 위협적인 무브먼트를 만들어내고 있다. 대구는 감독 공백 장기화와 세징야 이탈로 인해 경기 운영의 중심축이 흔들리고 있으며 공격 설계도 제한적이다. 서울은 분위기 반등과 전력 복구라는 두 가지 요소를 기반으로 경기 주도권을 쥘 준비를 마쳤고 금쪽이들의 활약도 기대된다. 양팀 전력과 흐름을 고려할 때 이번 경기는 서울의 손끝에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 세 번째 경기는 안산그리 대 인천윤화입니다. 먼저 안산은 3-4-1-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수비 숫자를 늘려 중앙 압박을 강화하고 있으나 측면 커버 범위가 취약한 구조다. 양쪽 윙백 임지민과 박시화가 수비 전환 시 커버 속도가 느려 상대의 빠른 윙 공격에 반복적으로 흔들리는 장면이 연출되고 있다. 김우빈과 류승완이 수비 라인과 중원 사이에서 공간을 연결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나 빌드업 완성도가 낮아 전진 템포가 느린 흐름이다. 라파는 제공권과 활동량의 강점을 지녔지만 전방에서의 지원이 부족해 고립되는 장면이 잦다. 전체적으로 공수 전환에서 균형이 깨지는 시간이 많고 역습 차단 시 위치 선정에 미숙함이 드러난다. 이어서 인천은 코리아컵 직전 경기에서 주요 자원들에게 휴식을 부여하며 철저히 체력을 안배했고 이번 경기 준비에 집중할 수 있었다. 바로우와 제르소는 측면에서 순간 스피드와 공간 침투에 특화된 선수들로 2부 리그 수준에서는 압도적인 기량 차이를 보여주고 있다. 무고사는 중앙에서 피지컬과 위치 선정으로 마무리를 책임지고 있으며 이명주는 전개 속도 조율과 탈압박 능력에서 안정감을 제공하고 있다. 특히 빠른 역습 시 좌우 윙이 동시에 움직이며 상대 풀백을 끌어내고 박스 근처에서 cutback과 세컨드볼로 마무리하는 패턴이 위협적이다. 안산은 3백 전술 특성상 수비 숫자는 많지만 전환 속도가 느려 측면 수비가 자주 붕괴된다. 인천은 제르소와 바로우를 중심으로 빠른 전개와 전방 침투에서 강점을 보여주고 있으며 득점 루트가 다채롭다. 수비 불안과 전개 완성도의 차이가 이번 경기의 흐름을 가를 핵심 포인트가 될 것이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최종 조합픽 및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댓글란 하단 영어 클릭 후 문의주세요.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전남 드래곤 대 충북 청주입니다. 먼저 전남은 5백을 기반으로 수비 라인을 안정적으로 구축하고 있으며 빠른 전환 플레이에 초점을 맞춘 전형적인 역습형 전술을 운용하고 있다. 임찬울은 중원에서의 패스 전개와 탈압박 능력이 뛰어난 자원으로 빌드업 과정에서 중심축 역할을 하며 침투 타이밍을 정확히 맞춘 킬 패스를 제공한다. 호나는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활용한 침투, 움직임과 속도를 살려 박스 안에서 위협적인 마무리를 기대할 수 있다. 알베르티는 이선과 전방을 오가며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하며 속도와 연계 모두에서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전체적으로 수비 블록은 낮지만 매우 조밀하며 전방에서 한 번에 찌르는 방식의 역습 패턴이 위력적인 흐름이다. 이어서 충북 청주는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중원에서 경기를 풀어나가는 구조를 선호하지만 빠른 전환을 막아내는 수비 집중력에서는 불안 요소가 있다. 페드로는 전개 과정에서 탈압박 능력이 있지만 측면과 중앙을 오가는 과정에서 롱패스 실수가 종종 발생하며 수비형 미드필더 간격이 벌어지는 약점도 드러난다. 가브리엘은 득점력은 뛰어나지만 연계보다는 마무리 쪽에 집중되어 있으며 수비 기여도는 제한적이다. 수비 라인은 309조 내에서 공간 커버 범위가 넓어졌고 전환 속도에 대한 대응력이 떨어지며 상대 역습의 약점을 노출하는 상황이 자주 발생하고 있다. 전남은 수비적으로 안정감을 확보한 상태에서 중원에서의 날카로운 전환 패스를 통해 역습을 정교하게 전개하고 있다. 충북 청주는 전체적인 전개는 안정적이지만 수비 시 구조가 무너지는 시간이 많고 역습에 취약한 전술 구조를 보이고 있다. 결국 짧은 순간의 타이밍 차이가 경기 전체의 흐름을 결정지을 가능성이 높다. 다섯 번째 경기는 수원FC 대 대전하나입니다. 먼저 수원FC는 윤빛가람과 이용이 동시에 빠진 채로 경기를 준비해야 하는 상황이며 중원 조합과 측면 커버 모두에서 전력 손실이 두드러진다. 공격 전개보다 수비 라인을 페널티박스 부근까지 내리며 공간을 최소화하고 실점 억제에 초점을 맞추는 전술 운영이 예상된다. 최전방 안데르손은 활동량은 풍부하지만 연계 지점이 끊기면서 고립 현상이 자주 발생하고 있으며 페널티박스 근처 유효 슈팅 연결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전체적으로 역습 타이밍도 지연되며 경기 내내 리듬감 없는 운영 흐름이 반복되는 양상이다. 이어서 대전은 시즌 초반 돌풍을 일으켰지만 최근 들어 전개 루트가 상대 수비에 완전히 읽히며 고전 중이다. 특히 직전 FC서울전에서는 슈팅 단 한 개라는 기록을 남겼고 전방 공격수들을 향한 빌드업 구조가 단조롭게 흐르면서 마무리 연결이 끊기는 모습이다. 황선홍 감독 체제는 여전히 조직적 반응 속도의 한계를 보이고 있고 박스 근처에서의 창의적인 침투도 실종된 상태다. 주민규는 전방 제공권은 유지하지만 단독 마무리 의존도가 높고 김현욱 역시 이선에서의 전개 속도를 살리지 못하고 있다. 수원은 전력 누수로 인해 라인을 내린 수비 운영이 불가피하며 대전은 공격 템포와 마무리 루트가 막히면서 박스 근처 전개가 제한되고 있다. 경기 전체적으로 두 팀 모두 보수적 운영 흐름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골 결정력보다는 전개 과정에서의 실패가 반복될 공산이 크다. 여섯 번째 경기는 김포FC 대 서울이랜입니다. 먼저 김포는 중원 숫자를 늘려 미드필드에서의 주도권을 확보하려는 운영을 펼치며 루이스와 플라나를 중심으로 전방에서 연계를 시도한다. 플라나는 활동량이 많고 전방 압박에 적극적이며 브루노는 세컨드볼과 측면 전개를 도우며 공격 템포 조율에 나선다. 그러나 김포는 주중 코리아컵 경기에서 주전 자원을 모두 가동하며 포항을 상대로 연장전까지 치르며 체력 소모가 컸다. 공수 전환 시 압박 강도가 떨어지고 수비 라인의 반응 속도가 둔해지는 장면이 많아지고 있으며 후반 집중력 저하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 이어서 서울이랜드는 이번 주중 일정 없이 체력적으로 여유로운 상태에서 준비했고 조직력 회복에 집중할 수 있었다. 에울레르와 허용준은 측면에서의 스피드와 박스 침투 타이밍이 정확한 자원으로 전개 속도의 강점을 보인다. 오스마르는 중원에서 탈압박과 연결 플레이를 안정적으로 전개하며 볼 점유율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다. 전체적으로 수비 블록의 간격 유지가 안정적이고 빠른 역습 시 공간 활용 능력이 뛰어나 상대 체력 저하 시점을 노려 경기 흐름을 가져올 수 있는 구조다. 김포는 코리아컵 강행군으로 인해 조직력보다 체력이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고 공수 전환 속도와 수비 반응 속도에서 저하가 나타날 수 있다. 서울이랜드는 충분한 체력 안배와 함께 조직력 정비를 통해 안정적인 흐름을 기대할 수 있으며 후반전 침투 플레이를 통해 승부를 마무리할 가능성이 높다. 마지막 영상까지 시청하시느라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득이 되는 시간이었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승률을 높이는 방법은 어느 정도의 정보력은 필요합니다. 그것이 수익률로 이어지며 전문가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에서 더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은 댓글란 링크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고향 동생 또는 형님처럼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